포도잼 같은.
그니까. 어떤 걸 표현하고 있는지 알려주세요.
아직 안 정했. 바다인 줄 알았는데 보라색이 나오는 거야.
응. 왜 보라색 빛 바다도 있잖아.
근데 얘가 이렇게 되니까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지금은 그냥 나무를 할까 생각도 하고 있고, 솔직히 먼저 이렇게 하면서 제목을 생각하는 편이라서 지금은 생각 중이야.
응, 응, 응. 음, 음.
느낌 중이야.
좋은 것 같아.
학교가 없으면 나 하루 종일 여기서 하다가 밤 돼가지고 문 닫을 때 가고 싶어.
응, 응. 진짜? 응. 막 10시부터 6시까지 있고 싶어?
진짜. 어, 진짜. 그러면
보통 근데 연인은 몇 시간 예약하고 와?
난 보통 2시간.
2시간? 그게 최대로 낼 수 있는 시간이야?
응, 거의.
너무 아쉽다.
응. 아, 솔직히 3시간 하고 싶어.
음, 그니까.
근데 주말엔 또 놀아야 되고.
맞아. 노는 시간도 중요하지.
와.